그만하라고요.
너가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아니야. 골라주실 거야. 어, 안 껴져요. 어. 으악.
머리가 너무 큰가? 나는?
어, 꼈다. 이거?
성훈아, 엄마가 앞에 타야 될 것 같은데?
누가 앞에 타요?
아니, 그 운전면허증 있는 사람 운전해.
네.
네.
자, 요거는 쉬울 때는 이렇게 출발할 때는 요 뒤에 탄 사람은 이걸 끝까지 잡으면 돼요. 그리고 이거 시동 걸면 불 들어오거든요. 근데 여기 이제 악셀레다. 요거 부를게.
네.
부를게 요거는 항상 잡는다 생각하고 급할 때 잡으세요. 요거 살살 돌리면 앞으로 가거든. 그 탄력 받으면 바로 올려요. 바로 저 앞쪽으로 놔주세요. 쉬워요. 뭐 살살 돌려보세요. 아니, 발을 진짜 천천히 올리고. 예, 탄력 받아 갈 때 올리세요. 왼쪽 브레이크입니다. 왼쪽.
나에게 그대 꽃을 주네. 일어나 보니.